안녕하세요. 영종다이따TV 공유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미 소식을 접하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그래도 모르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늦게나마 준비했는데요. 바로 영종하늘도시 주상복합 동부센트레빌과 대방디에트르 소식입니다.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영종하늘도시 두 개의 주상복합 동부센트레빌과 대방디에트르가 나란히 들어올 예정이었습니다. 힐스 앞에 동부, 그리고 오션하임 앞에 대방이었죠. 동부는 최고 사십구 층 천이백구십육 세대, 대방은 최고 사십육 층 천이십일 세대 규모고요. 또 이 주상복합 앞에 항공복합문화시설이 엠오유 체결까지 하면서 하늘도시의 랜드마크처럼 멋지게 조성되지 않을까 기대감을 받았던 곳이기도 합니다. 결국 동부는 사업이 취소되고 대방은 또 본청약 일정을 연기했습니다. 먼저 동부센트레빌. 원래 일정상으로는 작년 유월에 공급 예정이었는데 올해 칠월로 연기되더니 다시 그 일정이 십이월로 연기되면서 동부센트레빌 홈페이지 분양 캘린더에까지 올라왔었는데요. 결국에는 이마저도 취소를 하게 됩니다. 지난 오일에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을 취소한다고 고시했습니다. 삼 년 전 이십일 년에 엘에이치로부터 이 토지를 삼천이십오억 원에 낙찰받았는데요. 이번 취소로 인해 토지계약금 삼백억 원을 날리게 된 셈입니다. 높아진 공사비와 상한제가 적용되는 분양가로 인해 사업성을 장담할 수 없다는 게 시행사 측 설명입니다. 물론 현재 영종도의 분양시장 분위기나 전체적인 부동산 경기 침체 요인도 있겠습니다. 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느 주상복합이든 결국 주상복합의 사업성을 좌지우지하는 상가 분양에 대한 리스크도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경관심의 조감도나 투시도를 봤을 때 진짜 멋지게 들어오겠다고 생각했던 동부센트레빌. 이번 취소 이후에 꽤 긴 시간이 걸릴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이 부지에 어떤 건설사가 들어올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대방은 이십이 년 칠월 사전청약을 했었던 단지로 사전청약 당시만 해도 본청약 시기를 이십삼 년 사월로 보고 입주를 이십칠 년 이월로 예상했었는데요. 원래 같았으면 작년 사월에 했어야 할 본청약을 사월에서 시월로 미루고 그걸 다시 이십사 년 칠월로 연기. 이 칠월로 연기한다는 소식에 사전청약 당첨자들의 분노가 컸었죠. 근데 이마저도 연기해서 올해 칠월이 아닌 이십오 년 이월, 내년으로 또 연기됐습니다.
결국 사전청약 당첨자들은 입주 일정이 상당히 미뤄지게 돼 이십팔 년 하반기쯤에나 가능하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. 이 정도로 미뤄지면 사전청약자들 중에 포기도 많이 나올 것 같죠. 또 문제는 일정이 미뤄지면 미뤄질수록 분양가는 높게 책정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. 포기하는 사전 청약자들, 그리고 예상보다 높은 분양가로 인한 기존의 수요가 흔들리면 앞으로 본청약 때 천 세대 가까이가 어떤 분위기로 흘러갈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. 이 주상복합 두 단지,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요. 참 아쉬운 소식을 오늘 전해드렸고요. 앞으로도 공급 일정이나 변동되는 내용이 있으면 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영종다이따티비의 공유진이었습니다.